문제도 우리가 자취의 문제가 되겠죠. 그러니까 이것이 어떤 자취를 나타내는지를 알면 되겠습니다. 이것은 우리가 OA 플러스 OB 플러스 OC 마이너스 3OP 벡터라고 우리가 쓸 수 있겠죠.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. 왜 이렇게 쓸 수 있냐면 이것을 OA 벡터 마이너스 OP 벡터, OB 마이너스 OP 이렇게 다 쓰게 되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쓸 수 있겠습니다. 이것을 우리가 9라고 쓰면 되겠고요. 그냥 3을 나눠버리게 되면 3분의 OA 플러스 OB 플러스 OC 벡터 마이너스 OP 벡터 이렇게 될 수 있겠죠. 이것은 현재 이제 3이 되겠습니다. 이것이 무게중심 벡터가 되는 것이죠. 이것은 우리가 OG 벡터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이것은 OP 벡터가 되고요. 이것을 이제 우리가 PG 벡터 이퀄 3이라고 두게 되면 이것은 우리가 뭐라고 볼 수 있냐면 중심이 무게중심이고 반지름이 3인 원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. 우리는 무게중심을 구하면 되겠죠. 무게중심이라고 하는 것은 3분의 1, 4, 0 더하니까 5가 되겠죠. 3분의 1, 2, 1 마이너스 더하니까 3분의 2 되겠습니다. 그럼 중심이 이게 되고요. 반지름은 3인 원이 되겠습니다. 이제 중심이 3분의 5, 3분의 2가 되고 반지름이 3인 원이니까 우리가 이런 식의 원이 있다고 볼 수 있겠죠. 우리가 원하는 것은 X축과 만나는 두 이 거리를 구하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 간단하죠. 이제 이 높이는 현재 3분의 2가 되겠고요. 이 거리는 이제 3이 되겠습니다. 그러면 이제 이 길이가 나오겠죠. 이 길이는 9-9분의 4의 루트가 됩니다. 그럼 이것은 9분의 81-4가 되는 것이죠. 그러면 9분의 77 되겠습니다. 77 이렇게 되겠죠. 루트. 그럼 이제 이 부분은 이제 3분의 루트 77이 되겠고요. 이것도 똑같은 거리가 되는 것이죠. 똑같은 거리가 됩니다. 우리가 구하는 값은 이제 그러면 3분의 2 루트 17 정답 되겠죠. 두 배니까요. 정답은 3분의 2 루트 77 이렇게 우리가 할 수 있겠습니다.